하나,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쓰리, 투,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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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신. 가방. 갑니다. 오십 개. 타이밍. 하나, 둘, 셋. 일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옮길게요. 나머지 스무 개니까 간다. 하나, 둘. 와! <laughs> 야, 이건 뭔가요? 야, <laughs> 아, 오늘 좋네. 어? 아니, 이럴 수가. 얘들아, 팔라딘이 나오네? 어? 팔라딘이 나왔어. 어이씨. 가보자. 당나나? 여기서 또 매드나. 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그, 야, 씨. 하나라도 나왔다. 와, 그래도 팔라딘 나오셨고요. 어, 몇 가지 지금 오아이씨더블유랑 플라즈마랑, 뭐, 에어버스터? 그 다음에 몇, 어, 좀, 무제한들이 좀 뜨긴 떴어요. 아, 다행입니다. 다이아몬드님. 무도끼 하나 사서 까달라고? 이거? 이거 하나 사달라고, 오케이.
쓰리, 투, 원. 와! <laughs> 이거 줘야 되는 거야, 얘들아? 이거 줘야 되는 건가? <laughs> 아, 이거 줘야 되나? 하나 나오긴 나왔다. 어, 하나 나오긴 나왔는데 하필 고룡포가 나오니. 좋죠? 어, 뜬금없는 흑포. 흑포가 없었어. 그지? 그나신여 하나 또 얻어준 거 아니야? 삼천이백칠십일 마일리지. 아, 지금 이백삼십 마일리, 이백이십구 마일리지가 부족하다. 확정을 먹으려면. 그렇다면은 뭐 갈아야겠지? 당연히. 랜덤으로 간다는 미친 소리 하지 말고. 어, 우리 안전하게 갑시다. 사백육십팔 개니까 제주에서 일단 먼저 무기부터 갈고, 무기부터 간 다음에 어, 뭐 무기 이거 안 쓰는 거 아니야, 그지? 골래기. 그 다음에 뭐 어택 쓰나? 어택 안 쓸 거 아니야, 켈베로스 있어서. 아, 또 일단 골래기만 가면 되지 뭐. 음. 비번 하나만 갈면 되잖아요. 아, 이제 내가 신중하기로 했어. 내가 너무, 내가 내 방송을 리플레이 해봐도 너무 내가 막, 어, 아이, 그냥 해. 무슨 매챗이야. 어차피, 야, 어차피 비번 공개돼. 어, 삼칠, 삼, 응? 이거 애들 다 안다고. 숨길 거면 숨겨야지. 자, 바로 확정 먹도록 할게요. 축하합니다! 다크나이트. 아, 진짜. 이분 그러면 팔라딘이랑 다크나이트 얻어가지고 소총류는 다 얻었네? 그지? 내가 아까 팔라딘 얻어줬고 다크나이트 얻어줬고 라이칸 기존에 있었고. 와, 씨. 다이아몬드다님 축하합니다. 아, 속도는 내가 알아서 할게. 알겠지? 속도 내가 알아서 할게. 나의 필을 믿어라. 나의 필을. 갑니다. 쓰리, 투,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버 옮기고 지릅니다. 년 떠라. 십, 구, 와! <laughs> 아니, 이런 뜻밖의 횡재가. 와, 뭐냐? 아, 어쨌든 이거, 야, 이거 대박 아니, 이게 대박이지? 아, 매드 있어도 뜨면은, 와, 씨. 뜻밖의 줘. 아, 근데 본인들이 정작 원하는 신, 년은 안 나오고 있어요. 갑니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